보스가 나타났습니다. 내 둥지에 온 걸 환영한다, 야만스런 인간. 이제 고기 덩어리가 될 일만 남은 것 같구나. 어디 한번 최선을 다해봐라. 몽그렐즈의 왕이야. 쟤 왕이야? 으아! 아이, 좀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카운터 타이밍을. 네, 늑대숲 지역으로 돌아왔죠?
아하, 여기까지 왔구나, 전사여. 분광 차원을 통해 자네가 여기까지 오는 환영을 볼 수 있었다네.
마지막으로 본 지가 언제인데 벌써부터 주책이요, 늙은이.
아, 그래 그래, 그렇구만. 이제는 늙어서 기억도 오락가락해. 그러고 보면 정말로 많은 전사들이 여기 왔었지.
전사들? 그건 무슨 헛소리요?
오호호, 너무 신경 쓰지 말게나. 그냥 노만기에 불과한 것이니. 아이고, 그러고 보니 오늘 뼈스프를 너무 많이 끓인 것 같던데. 일단 이 늙은이의 오두막으로 가세, 전사여. 자네가 이 늙은이의 선물을 받을 자격이 되는지 증명할 기회를 주도록 하겠네.
이빨 없는 망할 로파여. 마음은 고맙네만 선물 따위 필요 없소.
어리석은 지고. 이건 평범한 선물이 아니야. 내 선물 없이는 그 위대한 늑대의 영혼이 자네를 통과할 수 있게 허락하지 않을 게야.
젠장할. 알겠소.
그러면 일단 자네에게 냉기의 힘을 부여해주도록 하겠네.
오!
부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길 바라네만 명심하게. 얼음은 강하지만 마녀의 심장은 그보다도 차가워. 그러니 도끼로는 심장을 꿰뚫을 수 없을 게야.
아, 뭐죠? 이거 얼음도끼를 줘놓고 얼음도끼가 효과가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네요. 누구 놀리나요? 아, 검이 냉기의 기운을 띠게 됩니다. 이게 검인가요? 도끼 아닌가요? 네, 무기가 3개죠 이제? 근데 이게 도끼로 바꾸면 과자 먹는 소리가 나요. 아주 맛있는 걸 드시는 소리가. 누구야? 야야야! 뚝배기 한번 날리고 반격 한번 쳐주고 목을 제대로 한번 쳐줍시다. 아이, 잠깐만, 이거 타이밍을 잘 맞춰서 문이 열렸습니다. 어이, 늑대가 여기서 아주, 아주 폼을 잡고 앉아있네요. 자, 다시 한번. 얘는 그냥 잡으면 될 것 같고, 얘는 카운터로, 아이 잠깐, 에헤이, 카운터로 날려주고 다시 카운터로 뒤에 있는 놈까지 한꺼번에. 잠깐만, 어우, 맞을 뻔했어. 야, 이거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렵네. 하지만 제대로 들어갔고요. 한 번 더 가고요. 네, 좋습니다. 얘가 자꾸 부활을 해요. 네, 카운터 제대로 들어갔죠. 이제 한 번 더. 아, 이거 뭐야? 가드 데미지가 왜 이래? 뭐야, 막았는데 에너지가.
벌써부터 지금 에너지가, 아우, 저 가시에 찔리게 하려고 했는데 운이 좋군요. beacon에서 세이브 한번 해주고 뚝배기 한번 때려주고. 이 해골들 머리카락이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탈모쟁이들 같은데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소중히 여깁시다. 아! 아, 이거 타이밍 왜 다시. 나는 진짜 저 장풍할배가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자, 저 장풍을 이용해서 한 마리씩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점프로 피해주고, 발사해주고, 반사해주고, 다시 한번 반사해주고. 아주 좋구요. 안 속죠? 네, 카운터 쳐주고. 네, 아, 좋구요. 한 번 더. 오시고 가시고, 님도 잘 가시고, 다시 한번 또 오시고 또 가시고. 네. 아하하. 에헤이 에헤이. 좋습니다. Beacon save point 나왔고, 그리고 점프로! 다시 한번 침착하게 점프로 피해주고. 아니, 예고도 없이 함정이 이렇게 나타나. 네, 오면은 얘는 그냥 몽둥이 찜질로 그냥 이렇게 다 없애줍시다. 야야, 저 개 뭐야. 다시. 아, 이거 막으면은, 아이, 잠깐만. 아니, 두 번 막았는데 체력이 반이야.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네, 갑시다. 한 번 더. 카운터 연습 한번 해주고. 야, 지금 되게 운이 좋았다. 야, 이거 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다행히. 야, 이거 뭐야, 이거?
늑대의 영혼이 그들의 무리와 함께 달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구나. 자신들의 비밀을 공유하고 자유를 탁할 누군가를.
그래서 지금 날 늑대로 만들겠다는 거요? 노파 마법사?
자네를 변하게 하는 건 내가 아니라 늑대의 마법일세. 만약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늑대 무리가 자네를 찢어발길 게야. 그들은 참을성이 없으니 빨리 판단하는 게 좋을 걸세.
하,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군.
조조의 말개 영웅이여, 그냥 내 뒤편에 서서 만월이 뿜어대는 빛으로 목욕이나 하게나.
오, 시적인 표현인데?
그러면 이제 늑대의 영혼처럼 달리게. 행운을 비네.
달리자, 늑대처럼! 왜 늑대처럼 안 달리는 거죠?
오! 아우! 늑대가 됐어요, 진짜. 마음껏 달려보거라, 밝은 피부를 가진 자여. 오, 밝은 피부. 네 놈을 지옥 끝까지 추적해주겠다. 지금 되게 간지나게 변신했는데 갑자기 추적을 한대요? 오, 야야야. 잠깐만. 오, 야야. 나 왜 갑자기 쫓겨? 다시 한번 제대로 가봅시다. 네. 아, 자, 위로 올라가고. 늑대의 유적지. 아, 밤 공기가 아주 시원하다. 아, 좋네. 뒤에서 누가 날 쫓아오든 말든 뭐 신나게 달려봅시다. 아, 짧다. 네, 떨어져 죽으면 안 되죠. 어우, 저 개장수 진짜 되게 열받았는데 한 방에 죽는 거 보니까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 인간의 악취가 강하게 느껴지는구나. 네 놈도 내가 느껴지는가? 어우, 뭐야. 어우, 중간 세이브 한번 했고. 네. 살고 싶으면 달리거라. 아우. 굉장히 품위가 없는 보스 같아요? 보스 맞나? 네, 지금 언제 끝나죠? 이거 <laughs> 평생 달릴 기세인데? 이거 뭐 아까 봤던 길이 또 나오는 것 같고 지금 무한의 고속도로를 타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야, 왜? 오. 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구나, 인간이여. 지쳤나봐요, 쟤도. 세이브 한번 해주고. 아, 음악이 아주 멋있네. 이거 뭐야? 보스, 보스, 보스! 야, 이리와. 뚝배기를. 아이, 잠깐만. 이거. 아, 이게 뭐야. 내 발밑에서 자꾸 태어나. 이때는 장풍 한번 쏴주고, 장풍 쏴주고, 좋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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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나 체력도 지금 볼 시간이 없습니다. 아이, 걔들이 왜 이렇게 많아? 무기를 이게 좀 느려가지고 좀 빠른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잠깐만. 왜 미리 휘둘렀지 내가? 자, 타이밍 좋게. 오케이. 오케이, 좋고. 여기 발밑에서 아주 비열하게 튀어나오죠? 네. 또 나오는 타이밍만 잘 잡으면 정말 별거 없습니다. 네, 저 발밑에서 아주 고약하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나를 어떻게든 game over를 시켜보려고 지금. 야, 이제 다 잡았다.
멈춰라, 고깃덩어리. 이 동굴은 내 영역이다. 멈췄으면 이제 꼬리를 감추고 빨리 꺼져라. 나 꼬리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내 발톱으로 네 목구멍에서부터 항문까지 반으로 갈라주겠다. 어우, 뒤틀리고 더러운 존재가 내뱉는 소리조차 추악하구나. 이제 나는 네 놈을 도륙하고 이 부패한 대지에 평화를 가져오도록 할 것이다. 감히 내 집에 발을 들이려 하다니 어디 한번 해보거라. 악취나는 인간. 안 씻은지 어떻게 알았지? 한 발만 더 내었다가는 네 놈의 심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도록 하지. 오, 무서운데? 그 추악한 입 닥쳐라. 네 놈의 울부짖음이 거슬리기 시작하는구나. 오, 기싸움에서 지지 않죠? 늑대동굴 다시 설명 나왔고. 네, 오!
이곳은 신성한 늑대의 동굴이라네. 아직 고대의 늑대 영혼을 느낄 수 있는 곳이지.
뭐야, 저러고 그냥 가? 중간 세이브 했고요. 야야야, 잠깐만. 야, 세이브 하자마자 과자 한번 먹어주고. 아, 목을 쳐줍시다. 니놈의 죄는 개를 너무 많이 기른 죄. 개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 있는 만큼만 키우도록 합시다. 아예, 잠깐만. 이거 뭐야? 아이, 잠깐. 뭐 한 게 없는데 에너지가 벌써 반이에요? 길이 없어. 스위치 누르고 올라가고. 야, 이거 분위기가 굉장히 몽환적인데? 야, 이 슬라임 이거, 얘가 할아버지가 굉장히 팔힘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무거운 도끼를 어깨에 짊어지고 계속 달리는데 지치지도 않나요? 아, 저 개장수 또 나왔네. 네, 목 한번 쳐주고 두 대 쳐주면은 곱게 저승으로 가죠. 네, 자, 스위치 누르고 어디에 발판이 생겼을까요? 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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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었구만. 삼두자랑 역시 오늘도 지금 팔뚝자랑 한번 해주고요.
잠깐만! 저 앞 불결한 대지 속에서 거대한 발톱이 꿈틀대고 있구나. 저 더러운 존재의 수포를 노리게 전사여. 수포를 공격할 수만 있다면 자네는 분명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게야.
수포를 공격하랍니다. 수포. 아, 이 수포. 야, 야, 뭐야. 야, 야, 수포가 꿈쩍도 안 해요. 네. 야, 이거 수포, 어? 오호? 띠용? 뭐야, 수포를 공격하라며? 아, 저 노파가 시작부터 계속 놀리고 잘못된 정보를 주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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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 위로 가? 장풍이. 야, 씨, 이거 제가 반사가 안 되네. 여기선 어디로 가죠? 한번 점프를 뛰어봅시다. 다시. 아하, 일로 가는 거구나. 여기서 가면은 머리, 두통. 이쪽으로 다시. 이쪽으로. 네, 그 다음에 길이 없네요. 그렇다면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개장수 나왔네요. 한번 카운터를. 아, 잠깐만. 이거 지금 체력 없다. 집중해서 한 번만 더. 네, 여기 함정이 있고 스위치 눌러주고. 이거 뭐 개들이 계속 떨어져. 야, 너 산책을 너무 혼자 시키는 거 아니야? 스위치 또 누르고. 자, 여기서 점프. 아, 예, 잠깐만. 저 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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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 여기. 세 번 죽으면은 진짜 사람이 아니다. 그래. 아, 저 가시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얜. 아, 드디어 저장을 하고. 아, 저 진짜 backstep 진짜. 아, 진짜 이거 양쪽으로 완전 고약하네. 아, 얘 어딜 보고 때려. 잠깐만, 여기 볼 일이 있나 내가? 아, 저 스위치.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패턴이 너무 고약하잖아. 네, 스위치를 켰고 지금 잠깐만. 이렇게 타고. 야, 까마귀들이 너무 많아. 네, 여기 고약한 함정이 숨어있죠? 네, 저기 찔리면은 한 번에 죽습니다. 예, 야, 저리 가. 스위치를 누르고. 야야야야, 너 왜 이렇게 많아? 어? 저기, 그래. 이걸 타고 올라가는데 아까 저 까마귀에 부딪혀서 죽었지? 네.
오, 또 나타났다. 두려워 마라 인간. 니놈이 잡아먹히는 건, 아, 이 목소리가 아닌가? 니놈이 잡아먹히는 건 오늘이 아니다. 나도 여기 니놈과 싸우러 온 것이 아니다. 야만스러운 잡종. 지금 우리 무리는 니놈의 도움이 필요하다. 뭐 아까 잡아먹으려 할 때는 언제고? 세 마리의 수호자를 제거하라. 그 망할 존재들은 사냥터에서 자취를 감춘 지 오래구나. 아마 도망이 나갔겠지. 망할 겁쟁이끼들! 우리를 돕는다면 너 또한 우리 무리와 같이 행동할 수 있을 것이다. 적어도 오늘 하루 동안만큼은 말이지. 그 정도면 제법 공정한 거래로군. 맞아? 공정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 당장 출발하거라. 두 발로 달리는 자여. 내 뒤에 있는 포털로 들어가서 수호자들의 약점은 바로 화염이라는 것을 알리게. 알겠다, 송곳니 군주. 반드시 성공하도록 하마. 그 지혜에 경의를 표하도록 하지. 수호자들의 약점은 화염. 얘도 또 그 할머니처럼 반대로 알려주는 거 아니야? 준비해라. 오, 음악이 바뀌었어요? 얘는 잠깐만, 무기 좀 바꾸자. 잠깐, 왜 얘는 그거잖아. 약점이 도끼잖아. 아, 저 걔는 왜 안 없어져? 자, 침착하게. 침착하세요. 아야, 잠깐만, 너무 침착했다. 네. 수호자가 다가오고 있다. 만전을 기해라. 야야, 얘가 그거라고? 아, 잠깐만, 오, 뭐야? 아니, 망치 한 방에. 아, 여기서 backstep을 잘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늑대가 얘가 약점이 화염이라고 했는데, 아! 잠깐만! 망치를 또 저렇게 들고 때리는 애는 처음 보네. 망치로 찌르기를 하네? 약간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야, 잠깐만, 저 수포. 야, 이거 한세월인데? 이거 약점이 화염검 맞아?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야, 이거 화염검이 아니라 이걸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잘했다, 인간. 다음 수호자가 있는 곳에 길을 열어주도록 하마. 다음 수호자 길 어디야? 아, 저 위에. 저 체력 한번 먹고 그대로 가겠습니다. 야야야, 저거 뭐야? 아니, 저 또 겹쳤어. 내가 겹치지 말랬지.
네, 카운터로 3마리 one shot 3 kill이 안 되네. 어이, 뭐야. <laughs> 카운터가. 어이, 와, 얘는 내 발밑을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야, 잠깐만. 아, 카운터 쳤는데. 야, 지금 뭐 양쪽으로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 아이씨. 마무리! 좋구요. 또 나왔네. 얘는 그냥 머리만 점프로 노려주면 됩니다. 아, 늑대고 할망구고 왜 자꾸 나한테 거짓말을 하는 거야? 자꾸 약점을 반대로 알려줘. 그러면 마지막 수호자가 있는 곳 길을 열어주겠다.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은 어떨지 한번 가봅시다. 오우. 오, 또, 아니, 어떻게! 어떻게긴 너가 날 늑대로 바꾼 거 아니었어? 아, 저 장풍할배는 진짜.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한번 시원하게 스트레스를 날려봅시다. 예, 뭐야. 비콘 세이브 한번 해주고, 오, 이거 어떻게 서 있는 거야? 드디어 공중부양의 경지까지 다다른 것이 아니구나. 보스가 나타났습니다. 내 둥지에 온 걸 환영한다, 야만스런 인간. 이제 고기 덩어리가 될 일만 남은 것 같구나. 어디 한번 최선을 다해봐라. 몽그렐즈의 왕이야. 쟤 왕이야? 으아! 아, 좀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카운터 타이밍을 일단 처음에는 한번 잡아봅시다. 카운터 좋구요. 그 다음 한 번 더. 아, 이거 뭐야. 점프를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뛰는데? 저게. 오케이. 반사. 카운터. 별거 없습니다. 아직까지. 다시 한번. 아, 좋구요. 다시 한번. 뭐야, 패턴이 이게 끝이야? 한 번만 더 카운터 하면 끝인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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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구였습니다. 강철의 신에게 헤드뱅잉을 합시다. 띠디디디딩 띠딩 띠딩 띵. 어우, 아주 간지가 흘러 넘치는 할아버지. 잘했다, 형. 언제 형, <laughs> 야, 언제 형제 맺었어? 우리가 자네에게 빚을 진 것 같군. 자네는 이제 영원히 이 무리의 일부로서 살 수 있을 것을. 아깐 하루라며. 야, 무슨 너무 감동받았나 나한테? 그럼 자네를 이빨과 발톱으로 가득한 인간들의 소굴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지.
아, 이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Home sweet home.